안녕하세요, 재테크마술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업로드할 영상은 뭐냐면 부동산 셀프 등기 누구나 할 수 있다, 이렇게 제목을 만들었는데 이게 뭐냐? 이제 우리가 부동산 거래를 하잖아요. 매매를 하고 뭐 이것저것 하는데, 이제 매매할 경우에 이번 대표적으로 등기가 많기 때문에 찍게 되었는데, 이제 보통은 이제 일임을 하죠. 등기를 일임은 하는데 비용도 발생하고 그래서 혼자서 충분히 하실 수가 있거든요. 어렵지 않아서 한 번만 숙달해 놓으시면 앞으로 부동산 거래를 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부동산 셀프 등기 중에 이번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대표적으로 할 거예요. 그것만 할 줄 알면 대부분 나머지는 다 간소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영상을 볼게요. 그러면은 자료를. 그래서 셀프 등기 절차는 총 등기는 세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가 이제 등기에 필요한 서류를 준비한다. 근데 이 서류 준비하는 과정이 사실 제일 복잡하지, 이것만 되면 나머지는 그냥 제출하고 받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근데 서류 준비도 이 영상만 보시면 충분히 따라만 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복잡하지 않게. 둘째로 그래서 등기소를 이제 서류가 준비됐으니까 방문하고 서류를 제출하고 마지막으로 등기가 다 되면, 접수가 되면 수령을 하고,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누는데, 첫 번째 과정만 잘 기억해 두시면 두 번째는 아주 쉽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그러면 서류를 한번 준비할 건데 일단 잔금날부터 출발을 할게요. 왜냐면 잔금날에 대부분의 서류가 왔다 갔다 많이 하기 때문에 잔금날에 매도인, 매수인 분이 필요한 서류가 어떻게 되는지부터 알아볼게요. 그래서 매도인이 준비를 하셔야 되는 서류, 필요한 서류는 뭐냐? 잔금날 일단은 등기 권리증, 등기 필증이라고 하죠. 이건 뭐냐면 집문서라고 하죠. 흔히 말하는. 그래서 등기 권리증을 갖고 오셔야 되고, 없어도 되긴 하는데 없으면은 이제 비용이 5만 원에 10만 원 정도 발생하니 웬만하면 다 있으실 거예요. 다 갖고 계실 거고. 그래서 등기 권리증 갖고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주민등록증 초본, 법인인 경우에 만약에 매도인이 법인인 경우 법인 등기부 등본이 있어야겠죠. 근데 여기서 필요한 게 이제 주소 변동 사항이 있으면 포함된 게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주민등록번호 뒷자리까지 다 보이게 해서 서류를 준비하셔야 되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 중요합니다, 이거. 그 다음에 인감증명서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자, 인감증명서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법인 등기용, 뭐 부동산 매도용 뭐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지금 준비할 거는 우리가 부동산 매도하고 등기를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동산 매도용으로 한 부를 준비해 주시고, 근데 거기에 우리가 여기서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게 뭐냐면, 그 부동산 매도용 인감증명서에는 매도인이 떼는 거긴 한데 매수인의 인적사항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미리 그 잔금 전에 매수인의 인적사항 당연히 어차피 계약할 때 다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매수인의 성함, 그 다음에 주민등록번호, 그 다음에 주소가 나오게 꼭 제출을 해야 됩니다. 구청이나 시청에 제출을 해야 부동산 매도용 인감증명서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인감도장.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위임장을 보통 대부분 매수인이 필요한 등기이기 때문에 위임장을 보통 받아서 매수인 혼자 처리를 하는데, 만약에 같이 가시면 필요가 없고 매수인분께서 혼자 가신다, 그럼 매도인이 위임을 해줘야 돼요. 법원에다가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위임장 날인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인감도장, 그 다음에 신분증 당연히 있어야 되고 계약서 당연히 있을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매수인 필요 서류. 매수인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잔금날이죠. 주민등록증 등본 또는 초본. 그러니까 여기서 차이점이 뭐냐면 당연히 뭐 대부분 다 이사를 가셨으니까 주소 변동이 있으면 초본을 떼셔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꼭 기억해 두시고, 마찬가지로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모두 나오게 발급 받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족관계증명서 마찬가지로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모두 기재해서 나오게 하고, 그다음 매수인은 도장이 이제 막도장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매도인의 인감이 필요한 거지 매수인은 막도장이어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신분증 당연히 있어야 되고, 이제 매수인께서는 또 이제 매매계약서 원본도 있어야 되지만 사본 두 부를 준비를 하셔야 돼요. 복사해 놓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당연히 잔금날이니까 잔금 준비를 하셔야겠죠. 이제 여기 하나 말씀드리면 뭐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보통 요즘에는 이제 현금으로 갖고 다니지는 않잖아요. 돈이 크니까. 그러니까 계좌이체 할 때 일일에 하루에 보낼 수 있는 한도를 꼭 확인하셔야 잔금날 무리 없이 치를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잔금날에 제가 말씀드린 건 잔금날이죠. 그래서 매도인과 매수인은 위에 있는 서류를 준비하고, 이제 중개사한테 그러면은 이제 부동산 거래신고를 하잖아요. 중개사가. 그럼 공인중개사한테 거래신고 필증을 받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에 설명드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소유권 이전등기 신청 위임장, 요거는 매도인이 안 가시고 매수인이 혼자 가실 때 위임장을 받아야 되는 거고, 두 분이서 같이 가시면 없어도 됩니다. 위임장은. 그래서 이렇게 확인해 두시고, 요거는 제가 이렇게 지워드릴 테니까 일시정지 하셔서 기록해 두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캡처를 하셔도 되고. 자, 그럼 이렇게 잔금날에 필요한 서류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자, 그래서 이제 서류는 이제 우리 보여드렸잖아요. 제가 설명드렸는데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한 번 더 짚어드리는 거예요. 매수인은 막도장이 가능해요. 사용이 가능한데 매도인은 무조건 위임장에 인감도장을 날인해야 돼요. 그래서 인감증명서랑 인감도장이랑 비교를 해봐야 되고 일치하는지, 그래서 인감도장을 날인해야 된다. 중요사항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잔금을 치르잖아요. 잔금을 치르고 소유권 이전 등기는 계약 체결일로부터, 잔금일로부터가 아니에요. 계약 체결일로부터 60일 이내에 해야 됩니다. 이것도 기억해 주시고, 그다음에 아까 제가 초반에 설명드렸다시피 잔금 시 주고받는 서류랑 등기 시 필요한 서류가 거의 비슷해요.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다 서류는 제가 다 적어드렸으니까 좀만 기다려주시고, 그래서 이 중요한 내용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등기 시 필요한 서류를 또 제가 따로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어요. 잔금 때랑 비슷한데, 자, 등기권리증 아까 잔금 때 준비한 거니까 이거 기억해 두시고, 근데 어쨌든 등기할 때 이걸 제출해야 된다 라고 해서 따로 제가 일부러 빼놓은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서류만 준비가 되면 등기하시는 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더 기억해 두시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없을 시 5만원, 10만원 비용 발생하니까 꼭 등기권리증, 등기필증 갖고 와주시고, 주민등록증 초본, 그 다음에 법인은 법인등기부가 있어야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주소 변동 있어야 되고 주민등록번호 뒷자리까지 꼭 나오게 기억해 주시고, 인감증명서 부동산 매도용 환부 꼭 준비해 주시고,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 인감증명서, 부동산 매도용 인감증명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구청이나 시청에 매수인 성명하고 주민등록번호, 이 주소 등 매수인의 인적사항이 꼭 들어가야 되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인감도장.
아까 중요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는 건데, 매도인은 무조건 인감도장이 있어야 돼요. 인감도장이 필요하고 매수인은 막도장이어도 상관이 없다. 마찬가지로 두 분이 같이 가신다면 위임장이 필요 없으니 위임장 준비 안 하셔도 되고, 자, 그 다음에 매수인이 이제 등기할 때 필요한 서류 준비해야 될 서류, 주민등록증 등본 또는 초본인데 주소 변동이 있으면 초본이 준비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이사 가셔서 전입 다른 데로 하셨으면 여러 가지 변동이 돼 있으면 주민등록증 등본이 아니라 초본으로 준비하셔야 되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모두 기재해 주시고, 그 다음에 가족관계증명서 마찬가지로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그 다음에 위임장 매도인에게 받은 것, 요것도 당연히 이건 필수는 아니고 같이 가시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신분증, 그 다음에 이제 추가되는 게 몇 개 있죠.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우리가 할 거니까 당연히 신청을 할 거니까 신청서가 있어야 되겠죠. 이 신청서 양식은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테니까 그것도 봐두시고, 이때 신청서에 매도인 도장이 필요한 거예요. 인감도장이. 그래서 인감도장 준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취득세를 이제 내야 되잖아요. 그때 납부를 했다라는 확인증을 제출을 해야 돼요, 법원에다가. 그렇기 때문에 이 납부 확인증, 지금 말씀드린 이 서류들은 제가 세세하게 어떻게 떼는지 다 뒤에 기재해 놨으니까 이거 보시고 뒤에 영상도 꼭 봐주시기 바랄게요. 그 다음에 등기신청 수수료, 이제 신청 수수료가 발생해요. 그 영수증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국민주택 채권 매입이라는 걸 해야 돼요. 우리 소유권 주택을 거래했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이 매입 영수증이 또 따로 있어요. 이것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정부 수입 인지 또 있어야 돼요. 요거는 따로 또 사이트가 있으니 이것도 설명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개사한테 받아야 될 서류가 있어요. 중개사가 준비를 해드려야 될 서류가 뭐냐, 등기할 때 당연히 이제 매매계약서 원본 사본 복사해드려야 되고, 그 다음에 부동산 거래를 신고를 하잖아요. 중개사가 하게 되는데 이 필증을 발급받아서 꼭 드려야 되고, 그 다음에 토지대장하고 토지대장이 또 아파트의 경우 대지권 등록부를 꼭 발급을 해드려야 되고, 그 다음에 건축물 대장, 그 다음에 집합건물이면은 그 해당 전유부, 아파트는 대부분 다 집합건물이기 때문에 다 하나하나의 등기가 존재하잖아요. 그러니까 호수별로. 그래서 집합건물 전유부 꼭 준비를 해주셔야 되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깨끗하게 해드릴 테니까 캡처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단 서류 목록이 이렇게 쭈루룩 보여드렸어요. 서류 이걸 준비해야 된다. 그러면은 자, 그 다음에 어떻게 그러면 이 서류들을 떼야 되냐, 이게 어려워서 사실 셀프 등기가 어렵다고 하시는 건데, 그럼 어떻게 서류를 준비하는지 제가 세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한번 볼게요. 자, 등초본은 쉬워요. 이제 요거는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주민센터를 방문을 하셔도 되는데 이제 솔직히 시간도 많이 없으시고 좀 귀찮으시잖아요. 근데 정부24라는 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충분히 발급이 가능해요. 그래서 저희는 너무 쉽기 때문에 온라인 사이트를 추천드립니다. 그 사이트가 이런 로고가 있고 요게 링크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자, 들어가 보면은 정부24라고 이제 검색을 하셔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지금 메인 화면이 떠요. 거기서 지금 보시면 요걸 누르시면 돼요. 주민등록증, 등본, 초본 요거를 보시고 클릭해 보시면 그 다음에 이제 발급이라는 창이 나와요. 이렇게 그 발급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나와요. 내 소재지, 경기도 뭐 무슨 시, 뭐 서울시 무슨 무슨 동, 이렇게 무슨 구. 그래서 발급을 누르시고 이제 선택 발급이라는 게 여기 있는데 요거는 내가 필요한 것만 뭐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건데 어차피 지금 등기용이기 때문에 다 개인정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발급 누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발급을 누르고 이제 인쇄만 누르면 끝난 거예요. 이제 간단하게 인쇄하고 이거 준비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가족관계증명서는 또 다른 사이트가 있는데 전자가족관계등록 시스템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에서 증명서 발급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가족관계증명서 항목을 누르시고 인증을 한 다음에 나라는 로그인을 인증을 하고 인쇄를 누르시면 되는데, 이것도 글로만 보면은 헷갈리시니까 사이트를 들어가 볼게요. 이 전자가족관계 등록 시스템이라는 걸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요게 메인 창이에요. 거기서 이제 가족관계증명서 란이 있죠. 요걸 누르신 다음에 이제 발급을 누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발급을 누르시고 가족관계증명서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임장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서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위임장은 매도인이 만약에 같이 가시면 준비를 안 하셔도 되지만 대부분이 매수인이 혼자서 다 진행을 하시기 때문에 위임장 받아놓으시고, 그 다음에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서 어떻게 작성하는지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초반에부터 제가 강조드린 게 뭐냐? 무조건 위임장이나 이전 등기 신청서에는 매도인의 인감이 들어가야 돼요. 인감도장이. 막도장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잔금일에 위임장하고 등기신청서에다가 매도인 도장을 미리 찍어 놓으셔야 돼요. 무조건 준비하셔야 되고. 근데 이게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실수를 할 때가 있어요. 오타라든지 여러 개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이제 어쨌든 매수인 매도인 분이 뭐 같이 사시는 분들이 아니니까 만나려면 약속을 잡아야 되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잘못 기재될 거를 대비해서 이제 그냥 공란으로 된 서류 있잖아요. 몇 장을 여러 장에 도장을 미리 받아 놓으시면 여분으로 준비해 놓으시면은 혹시나 실수했을 경우에 쓰기가 좋으니까 꼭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면은 이것도 팁을 알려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어떻게 이것도 발급받는지 볼게요. 일단은 해당 서류는 우리가 지금 등기에 필요한 서류잖아요. 요거는. 근데 그 중에서도 위임장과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서니까 이거는 인터넷 등기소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검색해보시면 나오는데 거기에 자료센터에서 검색을 하시면은 바로 그냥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볼게요. 일단은 서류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위임장 해가지고 요게 이제 부동산 등기할 때 위임장인데, 첫 번째 1번 항목 보시면 부동산의 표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부동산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고 지목은 뭐고 면적은 어떻게 되냐 이런 거를 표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써주시고 그다음 등기 원인과 그 연월일을 쓰는 건데, 이제 당연히 우리가 언제 등기할 거냐, 신청할 때 날짜 뭐 17년도 4월 3일에 예시를 해드린 거 날짜를 써주고, 등기 원인은 우리 매매로 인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는 거잖아요. 만약에 상속으로 인해서 하면 상속을 써줘야겠죠. 아니면 증여면 증여를 써줘야겠죠. 이렇게 등기 원인. 그러니까 이거를 샘플로 보시고 똑같이 따라 쓰시면 돼요. 그래서 등기의 목적은 우리가 지금 하는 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는 거니까 소유권 이전 써주시고, 지분 등기가 있으면 하는 건데 지금 뭐 매매인 경우에 그런 경우 거의 없으니까 이거는 비워두시고, 해당 사항이 없으면 비워두시면 돼요. 만약에 대리인이 간다. 그러니까 대리인이 뭐예요? 여기서는 만약에 매도인이 못 가시고 매수인 혼자 가실 때 대리인은 매수인이 되겠죠. 매수인의 인적사항 들어가고, 그래서 요거는 기본적으로 써 있어요. 그래서 날짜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위임을 하시는 분이 이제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지금 보면은 두 분이 돼 있네요. 이렇게 어쨌든 매도인이 돼 있죠. 위임인은. 그래서 여기 매도인의 정보를 써주시고, 그 다음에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서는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이것도 인터넷 등기소의 자료센터에서 다운받으실 수가 있는데, 자, 날짜 써주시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거는 지금 등기관이 쓰는 거지 우리가 쓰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의 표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무슨 거래할 부동산, 매수한 부동산에 대한 관련 내용을 써주시고, 그 다음에 똑같이 등기의 연원일, 그리고 등기 원인 해서 매매, 그다음에 언제 했다. 목적은 지금 우리 소유권 이전 등기하는 거죠. 매매로. 그다음 지분이 없으면 해당 사항 공란으로 놔두시고, 마찬가지로 이제 등기 의무자, 의무자와 권리자가 뭐냐면 쉽게 말씀드려서 권리를 넘겨줘야 되잖아요. 이제 이 소유권이 나한테 있었는데 매도인이 팔면은 이제 매수인한테 넘어가야 되니까 그거를 넘겨주는 사람을 등기 의무자라고 해요. 그래서 매도인의 인적사항을 써주시고, 등기 권리자는 내가 권리를 취득하잖아요. 소유권을 넘겨받으니까 권리자라서 매수인을 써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한번 보시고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어떻게 발급을 받냐 보시면 이렇게 인터넷 등기소를 검색을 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자료센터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눌러보시면 어떻게 돼 있냐, 이렇게 돼 있어요. 거기에 우리가 지금 소유권 이전 등기에 관련 서류를 찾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소유권 이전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 6, 7번 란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매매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 근데 우리가 지금 만약에 아파트를 매매한다 그러면 구분 건물이잖아요. 그러니까 구분 건물 걸로 해서 매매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 서류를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서를 이제 준비를 했잖아요. 근데 위임장은 따로 법정 서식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부동산으로 부동산 매도용 위임장을 검색하시면 많이 나와요. 구글이나 뭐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근데 등기 신청서는 법정 서식이기 때문에 등기소에서 다운을 받으셔야 되고, 자, 이제 등기 신청서까지 작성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취득세 납부 확인증, 우리 취득세를 내야 되잖아요. 이제 취득을 했으니까 그때 확인증을 법원에 제출해야 되는데, 그때 보시면 어떻게 받냐? 위택스 아시죠? 대부분 이제 지방세는 위택스, 국세는 홈택스인데 우리가 취득세는 지방세에 해당하기 때문에 위택스에 들어가요. 이제 서울을 시면은 이택스예요. 이택스. 근데 위택스 사이트에 접속을 하시면 신고하기라는 항목이 있어요. 신고하기 항목 중에서 우리가 취득세를 낼 거니까 취득세를 클릭을 하시고 유상취득 신고를 클릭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대금을 지불하고 넘겨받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유상 유료로 취득을 했다. 그러니까 유상취득이고, 만약에 뭐 상속이나 뭐 증여는 무상취득이겠죠. 일단 우리가 매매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이기 때문에 유상취득을 클릭하면은 쭉 따라가시면 나오는데, 이때 이제 첨부해야 될 서류가 있어요. 이제 PDF로 준비하시면 스캔 떠서 준비를 첨부를 해야 될 게 뭐냐, 매매계약서 스캔 떠놓으시고, 그다음에 등본, 그다음에 가족관계증명서를 꼭 제출해야 되니 이거는 미리 준비해 놓으시고, 근데 요거는 잔금 시 준비해야 될 서류에 제가 다 안내를 해드렸죠. 그래서 요대로 다 첨부하면 된다. 그래서 사이트는 이렇게 이런 로고로 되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이트에. 자, 납부확인서는 이제 위택스 들어왔어요. 지방세. 거기에 신고하기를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쭉 지금 메뉴가 뜨는데 여기서 취득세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가 돈을 주고 대가를 지불하고 매매를 한 거기 때문에 유상취득을 눌러주시고, 이걸 누르시면 신고를 하시면 이제 인증을 해야 돼요. 이제 내가 돈을 낼 거기 때문에 간편 인증이든 뭐 공동인증서든 뭐 많잖아요. 그래서 로그인을 하시고 뭐 비회원이시면은 비회원 로그인 하시면 인증을 하시면 요금 납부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납부를 쭉 따라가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요금 납부를 해주시고 확인증을 출력하시는데, 만약에 뭐 집에 프린트가 없으시다, 납부를 하신 다음에 그 등기소에 가시면 그 민원인 PC가 있어요. 쭉 있어요. 어디 가시든 있는데 거기서 로그인 하셔가지고 출력을 따로 하실 수 있으니 그렇게 이용하셔도 되고, 집에 프린트가 있으시면 다운 받으셔가지고 인쇄하셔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우리가 취득세 납부 확인증까지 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등기 신청 수수료를 납부를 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납부를 하고 그 다음에 영수증을 받아야죠. 납부하고 영수증 발급받는 거. 그러면 인터넷 등기소 사이트 이번에도 아까 들어갔었죠. 우리 그 인터넷 등기소 사이트 들어가시면 로그인을 하시면 이제 전자납부 항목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쭉 누구나 쓸 수 있게 다 돼 있어요. 개인정보 이것저것 정보를 입력하시면 인쇄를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근데 정보 입력 순서를 어떻게 했는지 일단 한번 짚어드릴게요. 사이트 들어가 보기 전에 일단 등기소를 선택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서울이면은 이제 서울지방법원이 있을 거고 뭐 많잖아요. 그 등기소를 해당 지역 등기소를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납부 금액을 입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는 게 지금 등기가 소유권 이전 등기니까 15,000원이 발생해요. 정해져 있어요. 결제를 하시면 이제 납부 정보가 나와요. 그럼 클릭을 눌러보시면, 클릭을 해보시면 영수증을 출력할 수 있게 나와 있거든요. 이 영수증에 바코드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되는지 보면은 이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제 들어가 보면 자, 인터넷 등기소 들어왔죠. 거기에 로그인을 하는 거예요. 뭐 비회원이시면 비회원으로 개인정보 입력하셔서 로그인 하시고, 첫 번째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전자납부라는 게 보이시죠? 여기 빨간색으로. 두 번째 이걸 클릭을 해보시면 세 번째로 이런 땅 창이 떠요. 이제 클릭을 했을 때 세 번째로 전자납부 정보 입력, 아까 정보 쭈루룩 제가 써드렸잖아요. 그거를 입력을 할 건데 눌러보시면 이렇게 제가 등기소 선택도 말씀드렸고, 등기소 검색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에 납부 금액, 아까 제가 소유권 이전 등기는 15,000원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15,000원 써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한 건 하는 거잖아요. 등기를 한 건 할 거잖아요. 한 건에 대해서 그럼 한 건 할 거고, 자, 그 다음에 제 이름을 이렇게 기입을 했는데 이름을 써주고 그 다음에 주민등록번호 이렇게 써주시고 이제 결제를 하면 되겠죠. 자, 결제를 해보시면은 이렇게 나와요. 이제 결제를 했을 때 이 바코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이게 나와요. 요거를 법원 등기소에다가 제출을 하시면 된다. 이제 거의 다 준비됐어요. 서류는 이제 다 준비를 했고, 이제 등기신청 수수료랑 영수증 지금 발급 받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개 남았어요. 이제 다 왔어요. 이제 어렵지 않으니까 이게 어려우시면 계속 돌려보시면 돼요. 그리고 서류 이것만 보시면 거의 뭐 이해만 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자, 보실게요. 나머지. 자, 여섯 번째로 국민주택 채권 매입 영수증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어떻게 발급받는지 쉬워요. 사이트 들어가서 따라가시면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사이트 이름이 주택도시기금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모양 보이시죠? 로고. 이 사이트를 검색을 하셔서 단계별로 지금 설명드리는 거예요. 접속하시면 셀프 채권 매입 도움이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으로 매입 대상 금액 조회하기를 클릭을 눌러보시면 이제 매입 용도, 매수하는 부동산, 내가 지금 이 산 부동산, 매매한 부동산의 소재지가 있잖아요. 지역, 그 다음에 공시지가, 금액 등 여러 가지 정보를 입력을 하면 되는데, 만약 공시지가를 모르시면은 여기 다 열람하게 나와 있거든요. 이게 얼마인지 입력을 하시는데 여기 다 사이트에 나와 있으니까 어려워하실 거 없어요. 사이트에서 보여드릴 거니까. 그 다음에 채권 매입 금액을 조회하기를 눌러보시면 이제 내가 내야 될 고객 부담금이죠. 내가 내야 될 부담금 조회를 해보시면은 내가 내야 될 돈이 얼마를 내야 되는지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거기에 이제 내 계좌번호를 결제를 하는 거예요. 내 계좌로 결제를 해서 채권 번호랑 매입 금액을 메모를 해두셔야 돼요. 요게 중요한 거예요. 요게 필요한 거기 때문에 꼭 메모를 해놓으시면 되고, 아니면 이제 이거를 납부를 인터넷 뱅킹으로 많이 못 하시겠다. 대부분 다 하실 수 있으실 건데 스마트폰이 있으시니까 이게 만약에 내가 모른다 그러면은 이 본인 그날 부담금 조회를 했잖아요. 여기에 부담금 조회한 거를 기억해 놓으셨다가 등기소에 방문해서, 등기소에 무조건 은행이 있거든요. 은행에서 납부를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은행에서 영수증을 받으셔도 되는데, 웬만하면 우리가 지금 셀프 등기를 편하려고 하는 거니까 인터넷으로 다 미리 해놓으면 좋겠죠. 그래서 보시면 요것도 깨끗하게 해드릴 테니까 순서를 일단 기록을 해놓으셨다가 캡처를 해놓으셨다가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제 자, 주택도시기금이라는 사이트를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메인 창인데 거기에 내 집 마련 마법사라는 게 있어요. 요거를 클릭을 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 내 집 마련 마법사, 첫 번째 쓰는 거 기억해 두시고, 그러면 이걸 클릭해 보시면은 자, 이렇게 떠요. 내 집 마련 마법사 이제 마우스를 클릭해 보면 이렇게 창이 바뀌어서 여기 떠요. 그 중에서 우리가 셀프 채권 매입 도우미, 우리가 지금 셀프로 하는 거잖아요. 채권을 사야 된다고 하고 채권을 산 다음에 영수증을 제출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셀프 채권 매입 도우미를 눌러보시면 그 다음 창이 이렇게 나와요. 절차가 쭉 나오죠. 여기서 다른 거 보실 거 없이 순서대로 따라오시면 돼요. 세 번째, 매입 대상 금액 조회하기. 내가 얼마짜리 사야 되는지를 조회할 수가 있어요. 조회를 누르시면 자, 여기에 이제 조회를 할 때 정보 입력하는 게 있죠. 보시면 매입 용도 눌러보시면은 다 나와요. 그다음 물건 지역 소재지 나오고, 그다음에 건물분 시가표준액이나 뭐 공동주택 가격, 뭐 단독주택 가격, 요거 지금 보시면 옆에 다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를 내가 가격을 모르면 여기로 조회하셔서 입력하시면 돼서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물건 지역 입력해주시고, 똑같이 토지분이 있으면은 시가표준액 여기 가격 열람하는 거 나오죠. 여기다 입력해주시고, 그다음 물건 지역 똑같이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여기 내가 해당하는 거에 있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입력을 하시고, 자, 입력이 다 끝났으면은 조회를 눌러보시면 이제 여기 나오죠. 입력을 다 했을 때 고객부담금 조회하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기입을 다 하셨으면은 고객부담금 조회하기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자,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이 순서대로만 사이트에서 제가 띄워드린 걸로만 이 순서대로만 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가 있다라고 알고 계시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제 서류 준비해야 될 게 마지막 다 준비하셨어요. 이렇게 준비하셨으면, 자, 정부 수입인지 영수증을 준비하셔서 법원에 제출하셔야 되는데, 자, 요것도 순서대로 일단은 먼저 설명을 쫙 드릴게요. 전자수입인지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들어가 보시면 사이트를 접속을 해서 로그인을 하시면 이제 거기서 클릭을 할 게 종이 문서용 전자수입인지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거기서 우리가 사야 되잖아요. 사서 영수증 내야 되니까 구매를 클릭하시고 납부 정보를 똑같이 입력을 하셔야 되는데 이 정보는 여기 나와 있어요. 납부 정보에 뭘 입력을 해야 되냐? 용도가 있어요. 인지세 납부할 거예요. 우리 수입 인지를 할 거니까 인지세 납부하고, 과세 문서는 우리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동산이고, 내가 만약에 부동산을 매매한 금액이 10억 이하면 15만 원이 발급이 되고요. 10억이 넘어가면 이제 35만 원짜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정보를 입력하시고 결제를 하시면, 결제를 한 다음에 다시, 자, 빨간색으로 다시 표시해 드릴게요. 이 메인 페이지로 돌아가는 거예요. 다시 결제한 다음에 메인 페이지로 돌아가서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발급을 누르면 되는 거예요. 발급을 클릭하시고 영수증을 인쇄하시면 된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항이 있어요. 지금 이게 우리가 내 돈을 내고 영수증을 제출해야 되는데, 영수증은 이거 같은 경우는 다른 거 같은 경우는 여러 번 출력을 할 수 있게 만들어놨는데, 이 정부 수입인지 영수증은 한 번 결제를 하면 한 번만 출력이 가능해요. 더 이상 출력이 안 되기 때문에 미리 프린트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인쇄가 잘 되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출력을 하시는 거를 꼭 추천드리고, 한 번밖에 안 되니까 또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 기억하시고, 그러면 이것도 깨끗하면 캡처하시고요. 제가 한번 사이트를 다시 들어가 볼게요. 어떻게 돼 있냐? 검색을 해가지고 정부 수입인지 전자수입인지 납부 서비스 들어가시면 첫 번째 종이문서용 전자수입인지 클릭하라고 하셨죠. 그럼 클릭을 해보면, 자, 두 번째로 일단은 클릭을 하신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뭐 비회원이면 비회원을 하셔도 되는데, 웬만하면 이제 뭐 부동산 거래를 계속 하실 거면, 이걸 셀프 등기를 하실 거면 이렇게 하면 좋지 미리 가입을 해놓으시면 절차가 간편하니 로그인을 회원가입을 하신 다음 로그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구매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 구매를 하고 결제를 한 다음 제가 초창기 초기 화면으로 돌아서 발급 누르라고 잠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일단은 구매를 하시고 누르시고 세 번째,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자, 클릭을 하시면 이 창이 나오는데 용도는 인지세 납부고, 이제 우리가 지금 하는 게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니까 클릭하시고, 자, 10억 아래면 15만원, 10억이 넘어간다, 초과를 한다 하면은 35만원이라고 설명드렸죠. 그거에 맞게 금액을 써주시고, 자, 확인을 누르면 그 다음 칸이 이렇게 나와요. 납부 정보 해가지고 우리 한 건 매매하는 거죠. 그래서 10억 미치기 때문에 15만원. 그래서 결제를 하시면 돼요. 뭐 계좌이체를 하셔도 되고 신용카드를 하셔도 되고, 이거는 편하신 대로 하시고 결제를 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결제를 한 다음에 인쇄를 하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부 수입인지 영수증이 나와요. 이렇게 기재부죠. 그러니까 한 번 더 짚어드리면, 자, 중요해요. 영수증은 이거 한 번밖에 출력이 안 되니까 미리 프린트 테스트 하시고 출력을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럼 이제 준비 다 한 거예요. 7가지 서류를 다 준비하셨으면은 자, 두 번째는 간단해요. 이제 이 서류, 제가 말씀드린 서류를 준비를 다 하시고 등기소를 방문하시는 거예요. 해당 관할 지역 등기소를 방문하셔서 지금까지 설명드린 서류를 제출을 하시면 끝나는 거예요. 이제 제출하고 이제 보통 일주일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그리고 제출하실 때 신분증이 꼭 확인하니까 본인인지 확인하니까 신분증 꼭 챙기시고, 자, 그래서 이제 한 일주일 정도 걸리는데 이제 길면은 2주, 1, 2주 안에 무조건 돼요. 그때 이제 방문을 하셔가지고 등기권리증을 받으셔도 되고, 아니면 우편으로 신청하시면 집으로 날라오니까 그거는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 어쨌든 이게 서류를 제출해서 접수하고 정상적으로 접수가 되면 이렇게 1, 2주 있다가 등기권리증을 받아오시면 된다. 끝난 거예요, 이제. 그리고 등기부등본도 한번 떼보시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설명을 제가 쭉 드렸는데 마지막으로 체크를 해드릴게요. 캡처하시라고. 등기에 필요한 서류를 쭉 설명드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매도인 필요 서류 등기할 때, 자, 등기 권리증 없으면 10만 원, 5에서 10만 원 비용 발생하고, 초본 한부 준비하셔야 되는데 법인이면 법인 등기부, 그래서 주소 변동된 거 주민등록번 뒷자리까지 다 나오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인감증명서를 떼셔야 되는데 그 구청이나 시청 가서 부동산 매도용을 떼실 거예요. 환부를 떼실 건데 거기에 매수인의 인적사항이 들어가야 되니까 꼭 계약서에서 보시고 꼭 미리 알고 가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인감도장 꼭 필요하니까 매도인은 꼭 준비하시고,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서에도 어차피 매도인 인감도장이 무조건 들어가기 때문에 위임장이 아니더라도 무조건 인감도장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매수인이 필요한 거는 등기할 때 똑같이 등본 또는 초본인데 이사 다니시니까 보통 대부분 다 초본 떼셔야 될 거예요. 왜냐? 주소 변동이 있으면 초본 떼셔야 되고 주민번호 뒷자리 모두 나오게 되어야 되고, 매수인은 가족관계증명서 떼셔야 되고 마찬가지로 주민번호 뒷자리 나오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같이 가실 거면 필요 없지만 혼자, 보통 매수인 혼자 가신다고 제가 말씀드렸으니 위임장 매도인에게 받은 거 꼭 인감도장 날인된 걸로 받으시고, 그 다음에 신분증 받으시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등기 신청서 작성하는 법 뒷편에 제가 이전에 설명드렸죠. 그거 보고 따라 하시면 되고, 거기에 매도인 도장, 그냥 도장이 아니라 인감도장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취득세 납부 영수 확인증 제가 아까 위택스에서 하는 거 설명드렸죠. 그거 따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등기신청 수수료 영수증 이거 마찬가지로 요거는 등기소, 인터넷 등기소 들어가시면 되고, 국민주택 채권 매입도 제가 사이트 알려드렸죠. 그것도 준비하시고, 정부수입인지도 납부하신 다음에 영수증 받아놓으시고, 자, 그리고 중개사한테 받아야 될 거는 등기할 때 중개사한테 꼭 필요한 게 이제 매매계약서 원본 사본 준비하고, 일단 부동산 중개사가 거래신고를 할 거기 때문에 필증이 나올 거예요. 요거 꼭 받으시고, 자, 토지대장, 그다음에 집합건물이면 대지권 등록부, 그다음에 건축물대장, 마찬가지로 뭐 아파트가 대표적인 집합건물이지만 집합건물인 경우엔 전유부 이렇게 받으셔가지고 같이 갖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뭐 오피스텔도 집합건물이고 뭐 집합건물은 많으니까 꼭 아파트가 아니더라도 집합건물은 전유부를 떼셔야 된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체크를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캡처를 해놓으셨다가 나중에 등기를 하실 때 이거를 이 서류만 준비를 하면은 다 정상적으로 이상 없이 편하게 셀프를 하실 수 있으니까 요것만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아무래도 서류 준비할 게 많다 보니까 말이 빨랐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과정만 어렵지 않으니까 한 번만 해보시면은 계속 앞으로도 계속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러시면은 당연히 뭐 법무사를 이용하셔도 되지만 뭐 셀프 등기를 하면은 어쨌든 소정의 비용이라도 아낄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간단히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충분히 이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면 하실 수 있으니 이 영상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 제가 조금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뭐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재테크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